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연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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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원피스 백년전쟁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에는 제가 아, 이거 이거 해적왕의 자리를 빼앗겼죠. 아, 야, 야, 근데 내가 줬잖아.
아, 아, 아.
기억나지?
에, 아, 그 당연히 그 은혜 오늘 갚을 겁니다.
어, 그렇지.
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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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갚을 겁니다.
아, 말을 왜 더듬어? 왜 이, 이 원래 이 무력왕의 포스에 짓눌린 건가?
<laughs> 아니 오늘, 아니 오늘따라,
에?
네, 갑자기 오늘따라 더 세 보여요.
협박당했네.
왜, 왜 그러지? 뭐지? 바, 밤이라서 그런가? 왜 이래?
아, 오늘 내가 진심으로 할 거거든. 진심 펀치.
아,
어,
<laughs>
빡겜.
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 네, 보시기 전에 일단은 공지할 게 있긴 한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 보신 분들은 업 즐겨찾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브리님, 오늘 네.
자, 오늘부터 새로운 룰 변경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마지막 포네그래프에서 열쇠를 넣기 전에 죽으면 그 포네그래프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자, 새로운 룰 뭐죠?
어,
헐.
이야.
일단 오늘 좀 약간 이제 마지막에 많이 이제 비중이 또 엄청 커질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신선하게 가야겠네.
원래 왜냐면은 마지막에 계속 오면은 실상 불리할 수도 있다는 의견을 많이 이제 중추적으로 모아봤을 때 내린 결정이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오늘 해보고 다음에 이어서 할지는 다음 편에서 공지를 따로 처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뭐 그랬다고 해가지고 뭐 다음에 또 언제 왜 안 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네, 전편을 못 보신 거니까요. 네.
그치 그치.
네, 저희도 곤란합니다.
자,
자,
그치, 그치.
소원 네 지급해 주시고요. 자, 아침 만들겠습니다.
자, 우승자 가모님
야!
아, 저래.
야!
와,
에.
소원 받아가십시오.
축하합니다.
아, 소원이다!
아, 소원.
소원! 와!
아, 축하해요, 아.
아.
아, 부럽다.
저 신님, 그, 현, 현찰로 한 이십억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가지고 싶다.
저거
<laughs>
어?
공룡이라서 해석이 안 돼.
와.
<laughs> 왜 소원권이라면서요?
예, 개념이 없죠. <laughs> 자, 자 갑니다 일단.
<laughs>
자, 자 일단 바로 멤버 소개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켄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재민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버님이 아버님이 대신 안 나오셨네.
네. 아, 오늘 이따가 연락을 했는데 형이 이따 올 수도 있대요.
아, 그래?
네.
<laughs> 형이 와?
라고 했는데 네, 미리
형이 온대.
잠깐만.
예보하겠습니다. 우리 형 완전 세요. 예, 알겠죠?
아, 그래?
네.
어, 잠깐만, 저번에 내가 많이 괴롭혔는데. <laughs> 어, 지흥아 반갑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흥입니다.
Hi.
Hi.
목소리가 작아요.
Hi.
네. <laughs> 자, 카모님, 아, 또 해적왕, 해적왕 또 이거 해줘야지, 무대. 어. 자, 해적왕님 반갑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편 해적왕 카몬이고 앞으로도 해적왕일 카몬입니다.
아니야? <laughs>
저기요, 아, 저 소원권도 있어요.
야, 어차피 너 저번에 내가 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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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전편, 어, 지금 영상 틀어버려?
아, 저도 가겠습니다.
어? <laughs>
아, 솔직히 그 거저먹기였다.
자, 사장님 진행하시죠.
응.
오케이. 자, 깔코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자, 다들 일단은 모여주시고요. 그 저거 뭐야, 이거 가져가세요. 열쇠 조각. 이건 뭐죠?
네.
아, 약탈 버전 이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열세 조각.
나이스.
알겠습니다.
자, 광산 갑옷 입고. 자, 옷 벗기. 뭐야, 나 왜 이거 입고 있지?
갑옷 입장.
어, 이거 불이신의 지팡이잖아. 이거 그겁니다. 메이플 파프니르 스태프예요. <laughs>
야, 내가 먼저 섰어.
아닙니다. 제 스태프입니다.
자,
내가 먼저 섰어. 비켜줄래?
둘 다 나가, 둘 다 비키세요.
알겠어, 미안해.
아, 비켜줄래?
자, 싸우면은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앞으로. <laughs> 자, 일단 능력 한번 바로 뽑도록 하죠.
예!
갑니다. 저의 첫 번째 능력 갑니다. 누구야? 자, 미호크, 나미,
오!
오.
샹크스, 행콕, 아오키지 나왔습니다.
어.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아, 뭐야 이거 자꾸 <laughs> 여자들이 들어와.
아, 무서운데 이거.
어, 자, 일단 제가 오늘 혼모노, 예, 진짜 본심으로 할 거기 때문에 칼을 제대로 갈고 닦았습니다.
아오키지.
자, 봤을 때
제발 좋은 거 하지 마라.
와, 거미 두 개.
미호크가 있습니다.
아오키지. 아.
어머.
어, 미호크.
와, 미옥. 와.
여러분들, 제가 미호크를 꺼냈다는 거는 오늘 그냥 어, 본인들을
<laughs>
나난너.
에이포 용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안 돼.
덜덜덜덜
<laughs>
아, 삐끼
덜덜.
나 나난너.
싫어요.
오늘 이 눈 보이, 이 보입니까?
채썰어버리나.
타카노메? 예, 메인은 보입니까?
야,
어,
오늘,
타카노메 맞출까?
쩐다, 폰스.
예, 저 오늘 이, 이 표정대로만 돌아다닐 겁니다. 예.
와.
오늘, 오늘, 오늘 동맹이란 없습니다.
아, 멋있어, 멋있어.
동맹 요청하지 마세요.
꼼수입니다.
어, 긴장, 긴장 좀 해야겠다.
아.
자, 갑시다.
도망쳐.
자, 흰수염 거비, 샹크스, 박이,
슈.
요,
와.
조로 나왔습니다. 자, 과연?
잘 떴어.
오.
제발.
야, 나는 흰수염한다.
와.
흰수염, 오케이.
다 죽었다.
와, 지수염.
와, 지수염이야.
야, 이것도 오늘 제대로 우승하려고 하나 본데.
와.
그니까 말이다.
다들 갑자기 아, 앞에서 센 거
나도 우승할 거야.
어, 큰일났다.
많이 부르네.
나 이거, 아, 잠깐만. 근데 이제 여기 팔지 않나? 잠깐만요. 제발.
팔아요?
뭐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안 파네? 아, 임팩트에 팔면은 저항, 저항 때문에.
아, 저항.
어, 자, 일단 다음 갑시다.
아,
뿅.
자, 엔엘, 로우, 커비, 지폐, 제파 나왔습니다.
아, 일단 집회 봅시다.
네.
뭐, 뭐인지 모르겠지만.
아우.
주입해.
이게 뭐지?
네, 아무거나 끄, 쓰고 싶은 거 끄, 끄집어 내세요.
이거? 이거 아, 아오키지요.
아오키지, 알겠습니다.
아오키지.
오, 갑니다.
자, 다음 카모님, 현 해적왕.
소원권의 힘을 보아차.
자, 현 해적왕의 힘은? 자, 지폐,
와!
와,
나미, 코비, 테소로 지폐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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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자, 자, 여기 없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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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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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저기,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지금 무령왕 당, 에, 당황했습니다.
테소로는 안 할 거죠. 일 부 때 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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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러면 오늘 센고쿠 가겠습니다.
야, 센고쿠도 많이 나오네 요즘에.
와!
자, 다음 갑니다.
오쿠. 하나,
잠시만요.
넣어놔요.
능력 좀 넣고요.
먼저 우선 넣어야죠.
아, 아.
오케이.
됐습니다.
빨리 비키세요. 간다!
자, 엔엘 프랑키, 샹크스, 검은수염, 민고 나왔습니다.
전 오늘 샹크스 하겠습니다.
오케이, 샹크스. 자, 다음 재민님.
네, 뽑겠습니다. 어, 안 넣고 가.
켄지님 또 안 넣, 켄지님 또 안 넣었고요. 경고 드리겠습니다. 어, 잠깐, 프랑키 나 먹고 있었다.
아, 자꾸 본능적으로 내려가게 되네요.
<laughs> 프랑키 먹고 있었어 내가. 어제 프랑키 안 쓰실 거죠? 네.
아, 안 써요. 아, 마세! 센 거 쓸 거야 나는.
자, 상디, 아카이누, 쿠마, 검수, 그 다음에 행콕 나왔습니다.
어,
어, 행콕 또 먹었다.
쿠마 하겠습니다.
오케이, 쿠마.
네.
자, 오늘 씨, 다 폭파야. 나 미호크 왜 했어, 씨.
<laughs>
센데?
잠깐만.
그러네.
아, 바꾸고 싶네, 이거.
아, 마음이 아프네요. 아.
안 돼. 바꾸면 안 돼.
어, 돼.
안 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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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면 안 돼.
아, 이거 지현이 이거 혼나야겠구만 이거.
안 돼.
잠깐만, 어디 갔어? 미호크 어디 갔냐? 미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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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호크. 야, 미호크 왜 나 여기 왜 올 때마다 안 보이냐, 애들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미호크요?
아, 검은색이 가려져 있네. 됐다.
빠빠빠. 아우, 능력 너무 좋아요.
자, 일단은 기술을 좀 가져가고요.
어, 됐다.
비격. 해방 능력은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게요. 네.
네.
잠깐만, 이거 검이 없는데? 어, 뭐지? 미호,
여기도 검이 없는데요?
검이 없.
미호크.
오, 맞아, 맞아.
미호크 검.
어, 검?
아, 이거 신님이 주시겠죠. 일단 갑시다.
아, 검객은 있어야 되는데.
자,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아, 스타트!
갑시다.
나도.
가터!
소타토.
따따!
자, 킬 타임은 이십사 분부터 진, 아, 이십오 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열쇠 조각 가져가세요. 다들 열쇠 조각.
이미 아까 가져갔어.
오케이.
네. 바이.
오늘은, 오늘은 진짜 익스트림 존 가야겠다.
엄마.
저 기본검 좀 주세요, 신님. 동굴 내려가서 내일 좀 썰어볼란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빰빰빰 빰빰.
자, 지금 완료되었으니 확인해주세요.
오케이. 어, 여기 있구나. 됐다. 떤떤떤떤 떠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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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떤. 자, 와이 십사, 아, 십이는 사랑입니다. 내려갑니다. 또, 어, 뭐야. 아, 흙이잖아. 빰빰빰. 아, 체력! 아, 맞다. 밟고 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세텀하고 갔다 올게요. 신님 혹시 그 거주지입니까?
네네, 거주시로 바로 티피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비능력자. 아, 이거 아닌데? 비능력자. 빠밤빰 빠라빠빰 옴사이. 내려가자.
어? 왜, 웬 흙이 있지? 아, 나도 에메랄드나 캐볼까? 일, 이, 삼. 오케이. 이쯤에서 다이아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 주변에 누구 있었는데? 지흥이 어디 갔어 얘? 어? 켄지밖에 없지 왜? 이씨. 나 봤나? 나 보고 딴 데로 갔나? 처음부터 죽일 거였는데. <laughs> 오늘 여러분들 만나는 애들 다 죽이겠습니다 진짜. 오늘 이를 갈았습니다. 하, 다시 되찾을 무료강의 이 클래스를 여러분들 느끼게 될 겁니다 오늘 진짜. 아, 잠깐만, 횃불 안 가져왔다. 그래서 저거 올리고 요렇게 주변에 잠깐만 켄지한테 가자. 아, 카몬이네? 카몬이라. 카몬이는 일단 적대로 안 돌리는 게 좋아요. 카몬이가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한테 은혜를 갚아야 되는 상황이라 아직까지는 일단 냅두는 게 좋습니다. 아, 부금이 너무 어둡네. 부금도 좀 밝은 분위기에서 살인을 할게요 여러분들. 됐습니다. 자, 딱 요 부금에서.
사인님.
어이 카몬아, 너 옆에 있다. 조심해야 돼.
예, 사인님 저 순간 닉네임 숨기셔가지고 저, 저 오시, 저한테 오신 줄 알았어요.
잠깐만, 아, 왜 이래. 됐다. 아니지. 야야야, 불이 불이야.
예, 저 가, 어이구, 어이구, 부리, 부리, 부리.
어휴, 지직거린다.
자, 무튼 저희끼리는 웬만하면 싸움을 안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우리끼리는 안 하는 게 낫지.
차선책으로.
어. 야, 근데 너 그 주변에 없냐, 지흥이랑 켄지?
예, 괜히 뭐
켄지랑 지흥이가 둘 다 저기 있다.
일단 주변에 안 보이는데. 어?
켄지, 켄지 왔다. 켄지 내려왔다.
어, 괜찮, 괜찮, 괜찮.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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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기다려봐.
네네.
자, 삶의 최악의 삶의 최악의 해가 뭔지 보여줘야겠어.
열쇠 조각을. 어, 앞에 용암 있다.
드레인, 드레인.
아, 예.
잘 됐다.
자, 아, 왜요?
미호크가 왜 좋은지 알아? 초반에 검을 주잖아? 그럼 뭘 할 수 있겠냐?
아, 여기서.
어. 근데 켄지 샹크스거든?
어, 켄지 형님도 검 있어요. 그러면.
애들은 검이 없기 때문에. 오! 에메랄드 뭐야?
그쵸, 그쵸.
오늘은 제대로 광질만 해요. 아닙니다. 저도 안 캐고 애들도 못 캐게 갔습니다. <laughs>
<laughs>
이십사 분 언제 되는지 보자. 시작과 동,
지금 일 분 남았어요. 정확히 남은 초, 초는 십오 초.
시작과 동시에 다 잡으러 간다. 오늘
아, 아, 저는 좀 미리 대피해, 대피해 있을게요.
오늘 스겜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아, 야, 잠깐만. 나, 저는 그냥 에메랄드 캐러 가겠습니다. 저는 이 싸움에 관여가 안 돼 있는 사람이에요.
자,
해적왕이긴 하지만.
자 갑니다. 야, 어디 어딘가 이십사 분 내려간다.
아, 켄지 형님 큰일 났네. 바로 시작하자마자 먹다 이겠네. 아, 켄지 형.
나 본 거 같은데 누구냐는 나와 임마.
어, 공격, 공격 대 공격인데요?
야, 넌 지금 주변에 지흥이 찾아. 아까 지흥이 있었어 주변에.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지흥아 어딨냐? 지흥아.
어디 갔어 이 형? 아, 뭐야, 또 시프트 누르면서 도망갔어. 어, 여기 있다.
가자. 오, 소리 여기까지 들려. 이야,
일단 하나.
너무 압도적인데.
아!
방금 그 사인님, 어.
저리가! 비명 들을 시간도 없어!
아니 사인님한테서 방금 약간 검은 기운이 느껴졌다.
저리가.
진짜 진짜 레알?
도끼 품었다 오늘.
뭐지?
사인님께 열세 조각 인벤토리로 지급해드렸습니다.
야, 당황해가지고 칼도 못 썼네.
어, 사인님,
아.
감사합니다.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
재민이냐? 티피 탄다. 내가 죽이기, 내가 죽이게 해줘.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티비 타면 바로, 바로 제 대각선 앞에 있어요.
간다.
보이시죠?
나 이쪽, 이쪽을 나와줘 그냥.
예.
간다. 어, 숨었는데? 어?
어, 봤나 보구만.
어허, 이걸 봐. 야, 일단 너 반대편 파. 다이아 나랑 안 겹치게.
예, 예.
나 이쪽 캐면서.
저, 저, 저 에메랄드 캐고 있어요.
음. 아, 여기 익스트림 존이야? 어, 갸, 갸꿀인데.
예, 에메랄드 엄청 많아요. 여기 에메랄드 콩.
저기요!
왜?
뭐 하십니까?
내 닉네임 못 봤잖아.
저기 봤는데요?
그래?
켄지님이랑 싸우는 거부터 봤어요.
뭔 소리야. 나, 야, 그러다고 내가 너를 죽이겠냐?
오, 가까, 가까, 가까이 있었네.
켄지 형한테는 개인적 악감정이 있어서 죽인 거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설마 저, 저번에 그, 그거?
어, 어, 저번에.
아, 좀, 좀 자유롭게 광질하겠습니다.
아,
예, 아.
어. 곡괭이 버그 있다고요?
야, 야, 근데 재민아, 지영이 없냐?
아닌데?
주변에?
아, 지영이 아까 전에 보였습니다.
어, 보리님.
아, 근데, 아, 잘,
야, 지흥이 좀 찾아봐.
어, 지영이 찾아, 지영이, 지영이.
잘 숨더라고요. 아, 두더지인 줄 알았어, 진짜. 와.
어, 역시 지뚱.
<laughs> 지뚱이 왜 나와?
<laughs> 아, 약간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 가만히 있어. 일단
어, 여기다.
켄지를 찾아야 돼. 아, 켄지래. 지흥이를 찾아야 돼.
야, 어디서, 어디서 보이소리가 나.
야, 지영이 발견하면 바로 그냥 우리, 야, 재민아, 우리, 우리가 살려면 지영이, 지영이 앞에다 갖다 놔야 돼.
아, 그치, 그치! 아, 지영이 잡아야지, 당연히. 아, 아, 진짜.
야, 지영이, 지영이, 지영이.
얘는, 어? 없애야 돼. 어, 다이아, 나이스. 뭐야! 뭐야! 아! <laughs>
어, 일단 너, 너가 너 순서였어. 재민아, 미안하다. 내가 널 팔았다 또.
와, 와, 뭐 써봐라.
깜짝이야.
<laughs> 뭐야?
야, 내놔.
막 써봐라.
이게 뭐야? 이게 건방져.
얘 뭐야 이거?
자, 인벤토리로 열세 조각 지급해드렸습니다.
다이아도 다 내놔.
아니, 사인님.
아, 아, 나 진짜 이거 재미가 없구만.
다이아도 다 내놔! 다이아 빨리 내놔.
아, 우선 주겠다. 아,
아니, 시작한 지 오 분, 오 분, 뭐야? 사 분 됐어, 사 분. 아, 이 분, 이 분 만에 무슨.
됐어, come on. 다, 다음. 오, 또 죽여? 주, 때렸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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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갈게.
이씨, 이 자식이.
죄송합니다. 예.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왔고. 야, 일단 주변 센서 빨리 돌려. 더 찾아.
삥, 삥, 삥. 야, 지영이, 아, 지영이 어딨어? 빨리 지영아, 네가 와야 돼, 너 산다고. 지영이, 지영이, 지영이. 쟤는? 아, 지영이 안 보입니다.
어? 안 보이면 일단 뭐 좀 이따가 잡으면 돼.
설마, 어, 예.
걱정 마.
예, 지영이가 안 보이면 이제, 네, 앞에 있는 사람이, 음, 나. 네, 위험.
걱정 마. 너는 소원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배척해 두겠어.
그렇습니까? 어, 자, 지영이로 데리고 올게요.
차라리 지흥이랑 팀을 한다 하고 지흥이 쪽으로 티피를 타라.
티피를 타는 거.
어떻게든 어떻게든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열쇠 조각 준다고 해 그냥.
널 위해 내가 소원을 준비했다. 갑니다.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좋은데 그거? <laughs> 널 위해 소원을 준비했대. 자, 버그? 아니에요. 이거 두 개씩 나오잖아. 봐. 내가 내가 운이 없는 거야. <laughs> 오케이, 카몬이 저기 있고. 주변에 사-, 잘 파악하면서 다녀야 돼요. 갑시다. 나도 뒤를 조심해야 돼. 애들 내가 많이 죽였기 때문에 애들이 나를 아마 보자마자 도망가거나 숨으려 할 겁니다. 오케이. 어? 저 뭐야? 어? 저기 뭐 있었다. 아, 켄지잖아. 켄지인데? 켄지 한번 더 죽여? 에메랄드도 좀 이따 캘게요. 간대. 뭐야 뭐야? 어, 뭐야? 재민이한테 죽었네?
아, 사장님?
됐어 지금. 땅굴.
아, 지영이한테 티피 타다 나도 죽었어.
됐다.
와!
아, 자네 반갑네. 다이아도 주시구리야. <laughs>
아, 나, 나 뼛속까지 다 털어먹는구나.
오늘은 혼모노다. 야, 야, 뭐야, 지웅이 죽었는데 재민이한테? 카모나? 뭐야, 어디 갔어? 아, 갔네? 깜짝.
야, 나 이러다 진짜 알것이 되겠어.
시간 많습니다 아직. 어, 뭐야, 진짜 뭔가 다이아가, 어? 뭐야? 아니 뭐지? 나 한 개만 나오지? 어? 진짜네?
곡괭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네. 나 왜 다이아가 한 세트도 안 남지? 아, 이거, 이거 근데 심지어 이거 아까 받은 게 삼십 개인가였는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제 거 아직 안 가져가신 것 같은데?
뭐잖아. 어디 갔습니까?
저요? 저 위에 있는데요?
주세요.
자!
자, 던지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몇 개나 캐셨나? 아이고, 많이 캐셨네. 거 뭐 옆 동, 옆, 옆 동네 가가지고 죽이세요.
아니, 캐 아니요. 저 원래 못 캤는데.
뺏으십시오.
안 되겠어. 나도 나도 보고 배운 걸 그대로 써먹어야겠어.
어? 나오는데? 다이아 두 개가? 아, 안 고장났네. 기분 탓입니다 여러분들. 아닌가? 어? 아닌데? 갑자기 잘 떠.
사장님,
신님 이거 바꿔주셨습니까?
아니요, 저는 체인지 해드린 적 없습니다.
뭐지? 근데 갑자기 여기서는 이렇게 세 개, 네 개씩 뜨지. 아까 한두 개씩 떴는데? 하나? 야, 야, 카모나 왜?
네, 사장님 속보입니다. 재민이가 열쇠 세 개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재민이를 죽이면 열쇠는 바로 조합이 되는 건가?
네. 오케이. 그리고 약간 약간 제 주위에 있거든요. 사장님 티피 타세요.
그러냐? 일단 이것만 캐고.
예, 제 주위에 있습니다.
오케이, 간다.
오케이.
야, 야 오늘 다 죽이고 진짜 진짜 핵부자로 시작해보자.
아, 두 개, 두 개라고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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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적, 전쟁 그래도 해적왕, 해적왕인데 이래도 되나?
기다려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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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디, 어디, 어디. 나 숙이고, 숙이고 있거든?
오케이. 이쪽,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저, 저, 저 보이죠? 재민이.
오오, 재민.
오케이, 오케이.
야, 재민이 말고 지흥이를 데려와.
사장님, 아,
재민 위에서 죽이게 그냥 열쇠 뺐을 때.
아 그래요? 아, 근데 지영이 열쇠 없어요.
지금 내가 열쇠 때문에 이러는 거 같아?
아, 아,
카모나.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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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쳤어? 지금 내가 열쇠 때문에 이러는 거 같냐고. 어?
아니요, 아니요. 아, 그 감정이 있으니까 그런 거죠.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없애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지영이 당장.
그럼 데려와야 될 거 아니야. 피가 말라있다니까 지금?
오케이, 지영이 당장 티피합니다. 저 이미 티피 허용됐거든요. 저는 간다. 아, 저 방으로 몰래 내려오세요. 어?
뭐야, 내려가.
선생님?
내려가?
지영이가 벌써 올라왔는데요?
아!
아!
와! 뭐죠?
빠르네.
이걸? 안되겠다.
이거 그냥 재민이 죽이지. 어쩔, 어쩔 수 없습니다, 선생님 이거.
오, 잠깐만, 주변에 누구 있어? 아, 너냐? <laughs> 깜짝이야, 씨.
저예요. <laughs> 왜 그러십니까?
재민이 좀 이따 죽이고.
저는 지금 네.
여기 에메랄드 없는데?
네, 아, 이쪽은 에메랄드 없어요. 아까 제가 했던 데 있잖아요, 처음에.
어.
거기에 에메랄드가 많더라고요. 여기, 여기 익스트림 아닌 것 같아요.
아, 뭐야.
자, 그냥 redstone이랑 그냥 다이아 적적하게 캐면서 올라가야지 뭐. 그럼 그럼 그럼.
깔코니는 아예 다른 데서 태어났나? 아, 뭐.
어, 근데 깔코님 아예 안 보이네, 진짜.
그니까 거의 뭐 어, 없는데? <laughs>
깔코님도 열쇠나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사이님, 네.
아, 그러네. 아, 그럼
사이님, 재민이, 깔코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다 죽여버릴게. 야, 너가 너가 도와주기만 하면 돼.
아, 예, 예.
어?
예, 네. 자, 그 해정 소, 소원권도 있으니까 네.
어.
그래, 그, 그, 그래야죠.
예, 슬슬 이제 올라가자. 이제 마지막 캐고.
아, 예, 저 다이아 마지막 거 캘 겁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나도 나도. 이것만 캐고. 어? 기반함 안에 있네요. 이럴 때는 기반함을 원, 원펀맨으로.
그냥 신님의 네, 그냥 깨모로 부셔버리죠, 그냥 그거.
예.
오케이, 됐습니다. 올라갈게요. 티피 갑니다.
예, 올라갑시다.
오, 다 흩어졌어. 아, 있네. 어, 일단
지금 다 사인님 피해가지고 다 갔는데 지영이 빨리 환전했네. 아까 나 왔을 때 다 여기 환전하고 있었는데.
그니까 방풀이야 뭔가.
아!
<laughs> 야, 아니면은 냄새가, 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아, 이거 지영이가 방풀인가? 왜요, 왜요, 왜요?
아, 이구나. 이거 지폐구나. 어, 깜짝이야. 나 잘못한 줄 알았네. 자, 일단 어, redstone.
어, redstone 끓이네?
근데 나 redstone 못 먹었어. 어차피 캐지도 잘 안 왔어 근데 나.
어, 하긴 사인님 redstone보다는 확실히 피가 더 맛있겠죠, 그쵸?
그치.
네. 어, 앞에 사인님 지영이 있습니다.
버퍼는 버퍼 개인 버퍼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앞에.
자, 야 이거 개인 약탈제 이런 거 없나 이거?
재민이가 열쇠 두 개. 아, 내가 데리고.
어차피 우리 인, 인벤 세이브라서 약탈할 수 있잖아 사실상.
네, 뭐 인벤스티 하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인벤 세이브가 돼 있으니까.
네네네네, 그쵸.
잠깐만요. 오케이. 하, 이거 오늘 어떻게 경기가 이어갈지가 궁금하구만.
아, 그쵸. 뭐 저처럼 라인 좀 타면 뭐.
너 왜 쫄아있냐?
저요? 아, 제가 형, 나 전적 해, 해자, 해자왕이야.
쫄아있는 것 같은데.
이거 소, 이거 소환권 안 보이나? 아, 내가 왜 쫄아? 아, 뭐 돈도 많아가지고 갑바도 막 여러 개 산다고?
좋아 좋아, 갑옷이 많구만.
아유, 김오찌.
좋았어. 한 세 세트 정도는 챙겨놔야지.
<laughs> 세 세트나 저기요? 세 세트나 구매
아, 네 세트 간다. 오늘 폭 진짜 핵폭금 모드 진짜. 고기
구매 그, 그렇게 많이 구매하셔도 됩니까?
분노라기보다는 그냥 이번 편에서 완전히 나의 무력을 재평가. 고기 삼십사 개 준비돼 있고 황금사과 열세 개 간다.
이거, 이거 지금 멤버들 방풀하고 있으면 지금 엄청 무서워할 것 같은데요, 사장님?
오늘 잭 더 리퍼의 귀환입니다.
와, 네, 네, 그거 알아야 돼요. 네, 폭발 기술이 많습니다, 사장님. 오늘 그 조심하십시오.
알아.
미호크잖아요.
괜찮아. 해방 전에 는 거 먹고 빨리 빼, 치고 빠져서 열쇠 넣고 도망다니면 돼. 나 어차피 능력 해방 뭐냐 내가?
아, 승진수.
순신술이야. 알지?
와, 역시 사장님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일 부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 열쇠를, 나머지 열쇠를 챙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열쇠의 소유는 접니다. 뿅!
그쵸.